국송이 뭐야?
묻어, 묻어.
다음번에 할 때는 이거를 토대로 삼아. 안 가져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많이 했구나. 아, 그걸 왜 꺼내냐.
김치 자기가 담아먹거나 가져가는 게 낫지 않아?
김치가 너무 많은데.
김치찌개도 먹고 김치전도 해 먹어야 되고 여기가 김나죠.
네.
김치 가져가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어?
옥수수, 우유,
하나의 커피 먹으면 되잖아.
엔요 요구르트 꽉 찼을 거야.
좀 더 들어갈 수 있는데.
아, 꽉 찼네요, 꽉 찼.
음, 좀 더 넣어야 돼.
응. 우리야?
나 못 따라하게.
엄마?
아니.
그러면?
개구리 다 있어. 거울에. 죽는다, 죽어.
비 와서
개구리랑 낚시도 하고 싶고, 개구리 한 마리 잡아서 개구리,
개구리 낚시를 어떡해.
개구리랑 낚시 조그마한
프라임 캠핑장.
도착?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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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아니, 비가 많이 안 와.
장화신 별로 안 왔어.
장화?
오우, 야, 저거
으이씨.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닌데, 저기? 와, 삼십. 비,
자기한테 또
비 많이 오는데 근데 수영, 수영을 하네.
어, 와, 수영할 수 있나? 원래 비와도 수영할 수 있어.
어.
어, 우리도, 우리도 수영할까?
아, 우리 민성이 빨간 레드 그거 수영복 입히려고 그랬는데 안 가져왔네.
좋다, 여기.
음, 좋다.
좋네.
여기가 프라임 캠핑장 입구입니다. 이쪽으로 차가 들어오시면 됩니다. 프라임 캠핑장 안내도로 보시면 입구, 캠핑장 입구 여기입니다. 입구를 통해서 수영장, 매점, 힐링가드, 그린존, 블루존, 레드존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하고 세면대는 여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제 프라임 캠핑장 입구 들어서면 조경들도 참 예쁘게 잘 갖고 왔고요. 밤에 여기 좀 조명이 이쁩니다. 조경들을 참 잘 이쁘게 잘 가꾸신 것 같아요.
사장님 저택 위에서 본 수영장. 상당히 넓어요. 저기 나오는 물이 계곡물입니다. 계곡물이 수시로 계속 나와서 저기 끝으로 물이 다시 흘러나갑니다. 세대는 이 사장님 여기 놔두는 거라서 누구든지 먼저 선점하면 탈 수 있습니다. 와, 이런 곳에서 살고 싶습니다. 힐링 가든 프라임하우스입니다. 여기가 보이는 곳이 매점. 튜브 바람 넣을 수 있는 곳. 수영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 계곡이 있습니다. 계곡. 어, 여기서도 놀 수도 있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계곡이. 매점. 여기 닭갈비도 일 킬로그램 만 육천 원 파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힐링 가든 프라임하우스. 텐트가 있는 사람과 텐트가 없는 사람 두 동이 같이 오시면 두 개가 같이 빌릴 수 있습니다. 부모님 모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린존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그린존 십삼 번. 십삼 번이면 여기쯤이네요. 십삼 번, 십사 번.
길이 삼 번 이쪽으로도 가는 길이 있습니다. 들어있고 이쪽으로 Blue zone, red zone 가려면 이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자동차가 걸어서는 저쪽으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칠 번, 십팔 번 방방이 내려가는 곳이 이쪽으로는 여자 화장실이 가깝고 이쪽은 남자 화장실이 가깝습니다. 이쪽은
이게 방방을 저기서 뛰어. 저기서 뛰지.
남자 화장실 샤워도 있고, 음, 여자 화장실.
우리 참 거기.
음, 아, 이게 그릴 세척이 Blue zone. Blue zone이 여기 있습니다. Blue zone. 저쪽으로 보신 것이 이제 red zone. Red zone은 이쪽으로 있습니다. 빨간 쪽. Red zone. Blue zone, red zone 앞, 앞쪽으로는 이게 잔디 광장이 있습니다. Blue zone, red zone은 여기 편의시설 화장실이랑 개수대가 좀 가까워요. 바로 제일 밑에 층에 같이 있어서 분리수거장도 밑에 있고.
아, 냄새 진짜 좀. 엄마, 우비 입고 가도 돼? 우비 입고 방바닥 들어가도 돼?
다시야, 나 어때?
무서워.
다른데 안 돼. 잠깐만.
여기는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다. 자, 자, 누가 좀 먹어.
하고 다니까 작은데.
전 저민탕입니다. 가까이 보세요.
어디 있지?
전 저민탕입니다. 그런데 내가 꼭 살아. 음, 근데 사진은
아, 지게님 검은 거 그건 뭐지?
그런데
어디 도마가 있니?
크던데?
방귀
줄줄 말려 그 검은 거. 그거 안 갖고 온 것 같은데 그건 뭐지?
도마 안 가져왔나 봐, 그치?
됐네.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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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옆에까지 가세요. 이거는 바이바이. 바이. 바이.
미안해.
음.
아빠 한번 따라줘. 고생했네, 씨. 아빠한테 혼자 나고.
니네 아빠 너무 감정적이라서
고생했네, 고생했어. 고생했어.
그 순간만 참으면 돼, 은성아.
자네.
지금 쓸 건 있고? 지금 쓸 건 있어?
어떻게 먹을만해?
아우, 오느라 고생했다.
먹을만해?
오늘, 오느라 고생했어. 어?
아, 비 오는 떡볶이 괜찮네.
응,
라면 검.
자, 떡볶이 건배. 건배, 떡볶이. 포크로, 포크로 찍어야지. 아우, 이제 시원하다. 그 밑에 안 내려도 되는데, 건배.
뭔데? 뭔데?
그 이제 나가야 돼, 엄마. 한국 있어. 근데?
이거 하라는 공부 아니야. 너 공부하라는 거지. 응? 뭐 이해 안 됐어?
오, 오늘 검색 팔이네?
야, 지금은 이거는 너 공부하는 게 아니야.
민성이 없다.
뭐 화요일인데 그럼 뭐야, 어저께.
민성이 여기 있네.
입니다.
민성이 뭐 먹었어?
망, 번,
아무 잘해요.
깎아 먹었어요?
이거라
Where
아니,
아이.
have smile?
깎아버려 남들이.
네 번째인 것 같다. 없습니다. Mom, do you have a seat?
아빠 민정이 이거
No. B.
오, 오, 대박, 대박, 대박.
찍어주세요.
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인데, 대박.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음.
엄마 이거 here 있어. Here. 한 번 더 던져서 할 수 있다더라.
육, 칠, 팔, 구.
뭐이거?
몬트리올.
몬트리올 빨리 사, 민성아.
이십만 원이야, 이십만 원.
이십만 원? 너 돈 아직 많아. 백오십만 원 있어. 이것 봐, 너 이십 돈 많아. 이십, 조은성. 이십만 원에 지, 빌딩까지 줘.
여기까지.
몬트리올 빨리 줘봐. 몬트리올 줘봐.
나 안, 안 질래.
빌딩 줘야 돼.
왜?
야, 엄마. 시동 끝났다.
<laughs> 엔진 끝났어.
수고.
<laughs> 엔진, 엔진 꺼졌어, 엔진 꺼졌어. 불, 불 그만 지펴.
엔진 끝났어.
엄마 담다리치 갖고 와.
조은성이 갖고, 조민성이 갖고 오세요. 조은성 뺏고자 하는 의지가 없어, 공을. 민성아, 우산을 제대로 써야지. 비 맞아. 야, 비 맞잖아. 머리에 써, 머리에. 가운데, 가운데. 우산 가운데. 들어. 우산 들어. 얼굴 안 보여. 높이 들어, 높이. 그렇지. 아니, 너무 높아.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형아는 어디 있을까요?
형아는 화장실에 갔어요.
네. 다 못해, 다. 민성아, 너 여기 물 너무 깊어. 그래서 애들 때까지 해도 돼. 이거 나, 이제 들어가면 안 돼. 여기까지만 놀아. 자, 찍습니다. 여기 보세요.
둘다 그냥 감고요.
하지 마세요. 호주머니 가죠?
토니파, 마이, 베이, 다이, 베이,
몇 그램이야? 사백오십 그램?
일 킬로그램.
육백 그램?
토니, 에이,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또, 자, 있어요.
어.
그럼 엄청 잘한다. 내가 맞췄어. 엄청 잘한다.
돈이
아, 빨리 와야지, 빨리 와야지. 응, 응. 갈게, 갈게. 물 더해. 물 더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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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라. 칠일칠, 공칠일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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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녁도, 저녁도 후라이팬에 구워 두 개 다 굽지 말고 민정이 은선이 먹을 정도만 구워.
보자. 오, 팥돌이를 먹어. 누가 팥돌이를 먹어? 누가 팥돌이를 먹어?
여기, 여기 있다 버려.
머리끈 못 넣을 거야.
이번에 아빠가 통과해.
내일은 꼭 아빠랑 꼭 수영해야지.
네.
조심해서 아빠야. 랑.
어,
이거 된대.
우와.
똥.
국동이 뭐야?
우드, 우더.
조금만 숟가락이야?
우더. 말이 우더. 우드인데. 남자아이가 저기 있어. 하네. 머리끈 무슨 찢어서 왔어? 이게 니네 수영장 안 간대?
그치, 저기, 저기는
카지 따라 엄마. 이야, 카지, 엄마 카지.
뛰는 거야.